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유닛 사, 자, Clara cleaning up 요 단원 해볼 건데요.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리 제목을 보니까 Clara cleaning up 그랬어요. 자, 클라라는 우리 사람 이름인 것 같죠? 그쵸? 우리 클라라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Cl, cl, Clara, cl, cl, cleaning up. 요렇게 cleaning up은요. clean은 사실 뭐 깨끗한이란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청소하다 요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cleaning up 하면은 청소하다인데 up을 뒤에 붙여준 이유는요. 뭐 완전히 또는 깨끗하게 뭐 이렇게 청소하는 것을 cleaning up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그림을 보면은요. 여기 한 청소하시는 아주머니가 나오시죠. 이분 성함이 아마도 클라라일 것 같습니다. Cleaning up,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계시는 중이죠. 자, 그러면 이 단어는 어떤 내용인지 우리가 단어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우리 유닛 사에서는 연속자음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연속자음은요, 우리가 보통 앞에서 배웠던 k, a, t처럼 C, 그 다음에 C는 우리가 자음이라고 불러요. 크크크, 그 다음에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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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E, I, O, U 이렇게 모음 다섯 개 중에서 두 번째 칸에 보통 오고 맨 마지막에 다시 자음이 와서 어, 자음, 모음, 자음 요런 어, 순서대로 왔었거든요. 그런데 여기 연속 자음이라고 하는 거는 자음 다음에 또 자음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음 다음에 A나 E나 I나 O나 U가 오지 않고 다시 자음이 오는 거죠. 그래서 B 소리 다음에 르 소리가 연달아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요렇게 붙여서 오면은 중간에 A나 E나 이런 것들이 와야지 바 소리나 뭐 브 소리나 비 소리나 우, 부 소리나 이렇게 우리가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 브 다음에 르 소리가 가, 바로 뒤에 왔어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연결할 수 있느냐 고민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붙어서 올 때는 우리가 블, 블 이렇게 소리를 냅니다. 자, 그러면 C랑 L이 같이 올 때는 클, 클 이렇게 소리가 날 거고요. F랑 L이 같이 올 때는 fl, fl 이렇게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고 어, 진행을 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단어는요. blue, blue, black, black. 자, blue 다음에 이렇게 모음 A가 왔죠? A는 아, 아 소리가 나죠? Black, black. Black은 검정색이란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또 bl, bl 다음에 이제 A 또 모음이 왔어요. Blank, blank, at, blanket, blanket. 자, blanket 하면은 담요라는 뜻이에요. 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씨엘이 왔네요. 클, 클, 클 다음에 모음이 왔어요. 클, 클, classroom, classroom. 그쵸? classroom은 교실을 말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 클 다음에 이에이라는 모음이 같이 왔어요. 자, clean, clean. 자, 깨끗한 또는 청소하다 그런 의미죠. 자, 이번엔 F랑 L이에요. Fl, fl, floor, fl, fl, flower. 이렇게 F랑 L이 오면 fl 소리가 나고요. Floor 하면 바닥이라는 뜻이죠. Fl, fl, flower 하면 꽃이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어, 페이지를 보면서 어떤 내용이 이제 나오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페이지의 그림부터 우리 쭉 살펴보면은요. 와, 룰루랄라 되게 즐거워하시면서 우리 클라라가 청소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 슬프거나 하기 싫거나 그런 모습이 아니죠. 그쵸? 그렇게 어, 기쁜 마음으로 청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그림 보니까요. 어, 이번에는 이렇게 클라라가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있는데 어딜 청소하냐면 바닥을 청소하고 있어요. 그쵸? 바닥에 뭐가 있어요? 물이 있죠. 물이 있는데 미끌미끌거리는데 친구들이 막 뛰어다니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막 뛰어다니는데 뛰지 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위험하니까요. 바닥에 물기가 있는데 막 뛰어다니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다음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페이지 보니까 어, 클라라가 이번에는 어, 빨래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빨래를 하는데 이렇게 blanket을 막 빨고 있는데 어, 보니까 엄청 지저분한가 봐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클라라는 미소를 띠고 있죠. 음, 그래서 보니까 어, 앞에서 이야기했던 거기 바닥에 물기 있었는데 여기도 반짝반짝해졌고요. 여기도 보니까 어, 그 아까 담요 같은 거, 천 같은 것들을 이렇게 어, 빨고 있었는데 그것도 깨끗하게 청소가 완료된 것 같아요. 자, 그랬더니 마지막 장면에 오, 학생들이 뭔가 감사의 표시 같은 건가 봐요. 꽃다발을 증정하고 있어요. 어, 어떤 내용인지 좀 궁금하죠, 여러분? 그래서 어, 정말 우리 그림에서 봤던 것처럼 그런 내용일지 한번 선생님이랑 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그림 보니까 우리 되게 즐겁게 청소하고 있는 클라라였죠? 자, 첫 번째 문장 읽어보겠습니다. Clara is very clean. 그랬어요. 자, 클, 클, 클라라죠. Clara is very clean 이었어요. 자, 클라라는 자, 클라라라는 이름은요, 여기에서는 르 소리가 나니까 L이 입천장에 딱 닿아야 돼요. 그래서 클, 르, 르, 르 소리가 나야 되고요. 여기 뒤에 R 소리는요, 라, 라, 라 해서 혀가 천장에 닿으면 안 돼요. 그래서 Clara, Clara 이렇게 발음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Clara is very clean 하면은 이 A는 길게 좀 발음을 해줍니다. 그래서 clean 하면 클라라는 매우, very는 매우란 뜻이었죠. 매우 깨끗해요. 깔끔해요. 이런 뜻이에요. 자, she likes to clean everything 그랬어요. 자, 그녀는 likes, 좋아하다 였죠. 좋아하다. 우리 많이 나왔었죠? 그녀는 좋아해요. 뭘 좋아해요? To clean. 청소하는 걸 좋아해요. 어떤 걸 청소하는 걸 좋아해요? Everything. 자, 요것도 발음 어렵습니다. Every, everything. 자, 여기 티에이치는 항상 th, th, th 소리를 잘 내줘야 됩니다. 그래서 everything, everything 그랬어요. Clean everything. 모든 거를 청소하는 거를 좋아한대요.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이렇게 기분이 좋고 콧노래를 부르면서 하겠죠. 그쵸? 청소가 싫은 것이 아니라. 자, 그래서 클라라는 매우 깨끗한 사람이고 그리고 깔끔한 사람이고 그래서 모든 걸 청소하는 걸 좋아하는데, 자, 요 밑에 문장 보니까요, 요렇게 따옴표가 있어요. 따옴표가 있으면 우리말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한테 말을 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자, 그래서 클라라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he classroom floor is very slippery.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자, classroom 하면 the classroom, cl, cl, classroom 했죠. classroom 어디였어요? 그래요. 교실이었죠. 자, floor, floor, floor는요? 맞아요. 바닥이었어요. 그래서 the classroom floor 하면 교실 바닥을 말하는 거예요. 그 교실 바닥은 is very 하면 매우, slippery 하면 뭐예요? slippery. 자, 우리 slip 하면 넘어지다거든요. 미끄러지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빙판 같은 데서 슝 하고 미끄러지는 건 slip이라고 하는데 slippery 하면은 미끄러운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넘어지기 쉬울 정도로 바닥이 뭐 너무 반짝반짝거린다거나 아니면 물기가 있다거나 그래서 slippery, 넘어지기 쉬운, 그래서 미끄러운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P가 두 개니까 우리가 뿌 소리에 가깝게 발음해야 한다고 선생님이 얘기했죠. 그래서 slippery보다는 slippery, slippery 이렇게 발음해줍니다. 그래서 이 문장은 the classroom floor is very slippery 이렇게 어, 읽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will clean the classroom floor 그랬어요. 자, I will 하면은 뭐뭐 할 거예요.
할 것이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저, 나, 내가 이 clean, 청소를 할 거야. 어디를? The classroom floor. 내가 지금 이 교실 바닥을 청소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무슨 뜻이에요? 요 클라라가 지금 교실 바닥이 매우 미끄러워. 그래서 내가 바닥을 청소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요렇게 경고 표시를 이렇게 해놓고 아이들한테 뛰지 말라는 뜻이겠죠. 그쵸? 조심하라는 의미로 어, 바닥이 미끄러워. 내가 지금 청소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제 멈칫하면서 어, 뛰지 말아야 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보니까 아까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빨래를 하고 있었는데 여기서도 혼잣말을 하고 있어요. The black blanket is very dirty 그랬어요. 자, blue, blue, black, blue, blue blanket 그랬어요. 검정색 blanket 하면은 담요라 그랬죠? 담요도 되고 여기는 담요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 같아요. 그렇죠? 천도 돼요. 천. 그래서 검정색 천이나 뭐 담요 이런 것을 The black blanket is very 매우 어떻다 그랬어요? Dirty. Dirty는 dirty라고 발음해도 괜찮습니다. Dirty 또는 dirty 이렇게 발음하는데요. 요거는 뭐의 반대말일까요? 그렇죠. clean의 반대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지저분한, 더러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the black blanket is very dirty. 요렇게 어, 읽어주면 되고요. 두 번째 문장, I will wash the black blanket 그랬어요. 그래서 나는 will wash. 나는 wash. 어, 원래는 이제 어, 어떤 걸 씻는다, 씻다, 뭐 그릇을 씻다 또는 세수를 하다, 얼굴을 씻다 할 때도 우리 wash를 하지만 빨래를 하다라고 할 때도 wash를 써요. 빨래하다. 그래서 나는 빨래할 거야. 뭐를 빨래할 거야? The black blanket. 요 검정색 blanket을 빨래할 거야. 이 black blanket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죠. 진짜 검정색 어, 천을 말할 수도 있고요. 또는 되게 지저분한, 그러니까 검은색 어떤 먼지가 많이 묻어가지고 지저분한 것도 black blanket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어쨌든 나는 이게 너무 더러워서 빨래할 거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랬더니 now 하면은 이제 라는 뜻이죠. 지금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the floor is clean. 뭐가 깨끗해졌어요? 바닥이 반짝반짝 이렇게 깨끗해졌죠? 네, 바닥이 clean 깨끗해졌고 the blanket is clean 그랬어요. 요 담요도 깨끗해졌어 라는 뜻이에요. 와, 진짜 열심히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청소를 해주는 클라라가 있어서 되게 고마운 일이죠. 그래서 어, thanks to her, the classroom is clean. 어, 자, 여기서 보면은 우리가 thanks to라는 말이 나와요. 자, 원래 thank you 하면 뭐예요? 고마워, 감사합니다. 이런 뜻이죠.
그쵸? 자, 근데 thanks to her, 그녀에게 감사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이 말은요, 어떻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냐면은 그녀 덕분에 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녀 덕분에 thanks to her, the classroom is clean 하면 교실이 clean, 깨끗해졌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래서 the students, students가 누구예요? 맞아요. 학생. S가 붙었으니까 학생들이겠죠. The students give her flowers 하면은 그녀에게 flower, 꽃을 주었다 라는 뜻이에요. give는 주다죠. Her, 그녀에게 flowers, 꽃을 주었다. fl, fl, flowers. 그쵸? 꽃다발을 이렇게 선사하고 있어요. 왜냐면 매일매일 이렇게 깨끗하게 시, 어, 청소를 해주셔서 감사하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그녀 덕분에 이렇게 교실이 깨끗해졌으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예쁜 마음으로 예쁜 꽃을 준비를 한 거죠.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뭐라고 했어요? Thank you, Clara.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나라 같으면은 어, 누구누구 선생님, 도우미 선생님 뭐 이렇게 표현을 했을 수도 있는데요. 어, 영어에서는요, 사실 뭐 특별한 어떤 어, 높임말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친근함의 표현으로 이름을 그냥 부르기도 해요. 어른이라고 해도요. 그다음에 조금 더 격식을 차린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이름이니까요. 이름 말고 뭐 우리 미세스 Zebra 기억나요? 우리 일 권에서 배웠던 그런 것처럼 미세스 그 다음에 성, 성을 붙여주는 거죠. 요 클라라는 이름인 것 같으니까요. 그쵸? 무슨 무슨 뭐 클라라 무슨 무슨 이렇게 클라라가 이름이 먼저 나오고 성이 뒤에 나오는 어, 영어에서는 그렇게 쓰잖아요. 그래서 미세스 플러스 성을 붙여주면은 조금 더 격식 있게 조금 더 누구누구 부인 요렇게 부르는 거고요. 좀 더 친근하게는 이름을 그냥 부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문화의 차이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밑에 어, 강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I will clean the classroom floor. I will clean the classroom floor. 오케이. 두 번째, the black blanket is very dirty. The black blanket is very dirty. Okay, very good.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쪽으로 넘어가서요. 뭐 하나 체크해야 되죠? 그렇죠. 우리 sight words 체크하고 가야 되죠? 여기. 자, sight words 찾는 거 여러분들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sight words 어떤 게 있었나 볼게요. 자, 첫 번째. 자, very 있었어요. very. 자, very는 매우라는 뜻이죠.
자, 매우라는 뜻이고 동그라미로 한 표현 찾아볼게요. Very, very가 몇 군데 나왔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everything 선생님이 요 발음 주의하라고 했었죠. Every 다음에 th, th, thing 소리 할 때요. 자, everything은 우리 세모로 할게요. 그리고 dirty, dirty는 dirty 또는 dirty 두 가지 발음 다 된다고 했고요. clean의 반대말, 더러운, 지저분한 이란 뜻입니다. 자, 요거는 네모로 표시해 볼게요. 자, wash, 얼굴을 씻다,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를 씻다 할 때도 wash지만 뭐라고요? 빨래를 할 때도 wash라고 했습니다. 자, wash는 우리 별표로 해볼게요. 자, thanks to 누구누구 하면 뭐뭐 덕분에, 그 다음에 thank you 할 때는 고마워요 라는 표현으로 쓰는 thank, 요거는요 세모 거꾸로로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student, 우리 학생을 말하는 거였죠. student는 어, heart 요렇게 표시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표시하고 우리 사단원의 앞부분 이렇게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랑 다음 시간에는 요 뒷부분의 문제풀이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앞에서 세 번 따라 읽는 거 그거 꼭 지켜주시고요. 어, 여러 번 이렇게 어, 내용 보면서 sight words도 찾아보면서 어, 열심히 잘 따라 읽어보세요. 우리 이 권에서는 좀 더 유창한 여러분들의 읽기 실력이 향상되도록 선생님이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